구월 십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일 분봉 단타매매, 마틴 매매가 아닌 고정진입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지만 오늘은 아쉽게도 백팔십육만 원 손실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손실나는 매매도 벌써 오 년 넘게 진행하면서 벌써 수천 개가 넘게 아마 업로드가 되어 있을 텐데 매일 수익과 손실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고정진입으로 진행하면서 손절을 하면서도 수익 쌓는 법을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는지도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구월 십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오십구 분 금일 구독자분들과 일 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식사는 하고 오셨나요? 일단 장 흐름 자체는 되게 괜찮습니다. 저점 라인 계속 다져주고 있고 또 빠질 때는 깔끔하게 빠져주고 있어서 제가 저번 주에 아마 이런 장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이 저점 라인에서 한번 저점이 무너지고 저점 횡보가 나올 때 저점이 재차 무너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도 그걸 좀 노려볼 건데 일단 용문자리는 패스하겠습니다. 여기서 반등 강하게 못 주면 하락 그대로 한번 노려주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뭐 여기서 반등이 확실하게 나온다면 조금 더 관망을 해야겠지만 일단 천천히 지켜보면서 타점 기다리겠습니다. 일단 지금도 반등 약하고 오히려 매도세로 돌아갔습니다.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대로 하락 이후에 저점 횡보가 재차 무너지는 거 노려주겠습니다. 일 분짜리 매도로 진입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세 계속 타주겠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 분 거래 같은 경우에는 시작 가격을 기준으로 소수점 뒤에 십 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수익과 손실이 정해지게 됩니다. 진입한 금액만큼만 수익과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고정 진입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과도 벌써 오 년 넘게 이 방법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시가가 십육이었고 구일까지 십 포인트 이상 하락이 나와줬기 때문에 일 분짜리 매도로 바로 오십만 원 수익 가져옵니다. 자, 계속해서 매도세 흐름 타주겠습니다. 뭐 앞전이랑 똑같죠? 저점 라인이 지금 완전 무너진 상태고 크로스 지표랑 알에스아이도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지만 매도세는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 분 거래를 하기 때문에 완전 단기적으로 차트를 보셔야 됩니다. 제가 쓰고 있는 지표들 역시 일 분 거래 전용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시가가 칠십사, 그쵸, 육십까지 이번에도 내려와주면서 이 분짜리 역시 매도로 오십만 원 수익 가져옵니다. 일단 계속해서 매도로 노려주겠습니다. 뭐 특별한 반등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당분간은 매도 타점 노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반등이 또 확실하게 나오네요. 오히려 이렇게 되면 삼 분짜리는 실격으로 처리가 되고, 이렇게 실격이 되고 손실이 난다고 해서 절대로 금액에 변동을 주진 않습니다. 금액은 계속해서 똑같이 진행을, 진입을 하되 승률을 올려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나가야 됩니다. 일단 반등 힘이 또 엄청 큰 건 아니라서 사 분짜리는 패스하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저점 라인이 이제는 더 이상 추가 하락 없이 평범하게 반등선 형성해주고 있고, 아, 저 앞전에 저점 시작된 포인트가 상당히 걸리네요. 차라리 조금 더 내려와주면 아래, 아래에서 반등을 잡는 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오 분짜리까지는 한 번 더 패스해 보겠습니다. 네, 육 분짜리 매수로 앞전에 반등자리 똑같이 반등 노려주겠습니다. 조금 집중을 많이 해야 되는 움직임이라서 앞전에 반등이 지금 두 차례 나왔던 구간이고, 이전과 같이 매도세가 크지 않은 걸 봐서는 여기서는 반등을 잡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가는 팔십일 포인트. 어, 이번에 다시 육십육까지 재차 빠지네요. 여기서는 반등을 한번 줄 거라 봤는데 앞전에 저점 라인도 뚫렸기 때문에 칠 분짜리는 매도로 스위칭해서 볼배 하단까지 빠지는 걸 다시 노려주겠습니다.
아, 이제 또 뒤늦게 반등이 나오고 지금 육 분 칠 분이 지금 타점이 한 개씩 밀리는, 아, 조금 상당히 말릴 수 있는 결과네요. 아, 여기서 원래 매수로 추가적이, 추가적으로 반등 따라갈 만도 한데 팔 분짜리는 한 번 더 패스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점 반등 이후로 지금 크로스 지표랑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점을 재터치할 수도 있는 자리지만 계속해서 양봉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매수로 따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따라가 줘야죠. 워낙 자리가 좋기 때문에 구 분짜리 매수로 따라가 주겠습니다. 그쵸. 시가가 이 포인트였는데 삼, 사까지 바로 올라와 주면서 매수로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계속해서 매수로 추가적인 진입 노려볼만 하죠. 뭐 오랫동안 진입은 어려워 보이지만 십 분짜리 한 자리까지는 더 욕심을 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십 분짜리도 계속해서 매수로 가주겠습니다. 자, 시가는 사, 육 포인트.
그쵸? 오십오 포인트까지, 아, 오십육 포인트까지 계속해서 올라와주면서 십 분짜리도 매수로 수익 가져옵니다. 아, 이제는 볼면 상단 이제 좀 타이밍 안 맞게 찍는 게 걸려서 십일 분짜리는 패스하고 금 일 차는 이십육만 원 소액 수익에서 만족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 저는 또 쉬었다가 이 차에서 이어가겠습니다.